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나라는 존재는 이 땅 위에 부모님의 사랑으로 태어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태어나서 가정에서 부모님의 친척들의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성장이라는 기간을 거칩니다. 그렇게 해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단계 단계 교육이라는 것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교육을 통해서 과학은 나는 아메바라는 저급한 생물에서 현재의 고등동물인 지능이 있는 인간으로 진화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아니면 저는 고등동물에서 태어난 동물일까요? 아니면 다른 가치관에서 알려주는 인격적인 가치 있는 존재로 태어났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